자, 또 답변하는 시간을 주는 의사진행 발언을 해서 내가 아주 마음이 이제 무겁습니다. <laughs> 자, 지금 위원장님께서 하시는 각종 말씀은 어차피 의원들이 자기 시간에 다 충분히 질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위원장께서도 구체적인 사안에서 질의를 하려면 위원장 시간을 받아서 질의하라는 것이 우리 상임위원회의 원칙입니다. 그런데 위원장께서는 본인이 중간에 말하고 싶으면은 시간 제한 없이 무한정 말씀을 반복하고 계세요. 게다가 거짓말을 하지 말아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왜 정부위원이 나온 사람에게 마치 거짓말을 하는 것처럼 단정을 지어서 얘기를 합니까? 그렇게 말씀을, 그런 식으로 정부위원들을 모욕하는 듯한 그런 발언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위원장께서 의사 진행을 빙자해서 계속 질의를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자제하기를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
자, 두 분의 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무차관,
아, 네.
검찰부 법무청입니까? 법무부 검찰청입니까?
후자죠. 네.
답변하시죠.
어, 네. 예, 법무부에 속해 있습니다. 외청부.
검찰부 법무청 아니죠?
네.
법무청장처럼 답변하지 마세요. 아셨어요?
아니, 이것은 이제 법무적.
검찰이 들으세요. 검찰이 잘못하는 게 있으면 법무부에서 지휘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네.
마치 대변인도 부적절하지만 본변인처럼 얘기하고 있어요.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유상범 간사님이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분명히 위원장으로서 의사 진행을 하면서 이것이 잘못 국민들에게 인식될 경우가 있을 경우에는 예전부터 그 부분은 제가 다 지적해 왔습니다. 그런데 법무부 차관이나 법원 행정처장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자칫 국민들에게 잘못된 인식의 오류를 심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위원장으로서 바로잡는 차원에서 제가 말을 하는 겁니다.
판단은 국민이 하는 거죠. 위원장이 왜 그것을 잘못됐다고 판단을 합니까? 단죄라고.
콩을 파시라고 그러면 콩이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위원장으로서. 자, 그 다음 이성윤 의원님 질의하세요.
예, 전주시을 국회의원 이성윤입니다.